하다행.
두 사건 모두 이 원인이었지. 두 명의 작업자가 있었어. 한 명은 중화조, 한 명은 정화조에서 쓰러진 채 발견됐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2021년 A씨는 중화조 수위를 확인하려고 맨홀 위에 서 있었어. 그리고 중화조 뚜껑을 연 순간 사고를 당했어.
뚜껑만 열었는데 왜?
그런데 올해 4월에도 비슷한 사건이 일어났어. B씨는 아파트 정화조 준설 작업 중 호스를 연결하러 맨홀 안으로 들어갔다가 사고를 당한 거야.
무슨 일일까?
알고 보니 두 사고의 원인은 모두 질식이었어.
질식.
내부의 산소가 부족하거나 황화수소 같은 유해가스에 노출되면 사람이 갑자기 의식을 잃는다고 해. 심하면 단 한 번의 호흡으로도 위험해진다고 하더라.
눈에도 안 보이고 이걸 어떻게 알아?
맞아. 그래서 보이지 않는 살인자라고 불린대. 눈에도 안 보이고 어떻게 노출될지 모르니까. 특히 여름엔 맨홀, 정화조, 폐수 처리 시설, 축사 같은 밀폐 공간은 사고 위험이 더 높아져. 기온이 높아지면 유해가스 발생량이 더 많아지기 때문이야. 더구나 이런 밀폐 공간은 환기가 충분하지 않고 출입구가 제한된 특성 때문에 엄청 위험한 거지.
근데 이런 일이 진짜 자주 있는 거야?
최근 10년 밀폐 공간 질식 재해자는 298명, 그중 126명, 무려 42%가 사망했다.
그냥 평소처럼 일했을 뿐인데 안타까워.
그래서 작업 전에 꼭 필요한 게 있어. 산소와 가스 농도 측정, 송기 마스크 같은 보호 장비 착용, 외부 감시자 배치. 이건 기본이야.
그럼 사고 보상은?
지금 하다행 구독하고 나를 지키는 소중한 정보 얻어가세요.